지금부터 몇 가지를 설명을 해줄 거야. 지금 이 기능은, 자, 망치 모양이 보이지?
네.
이 기능은 타격이 추가되어 있는 기능이야.
음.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는 드릴 기능, 치는 기능이 없어.
아, 회전만.
회전만. 지금 망치가 내가 바라봤을 때 반대로 돼 있잖아.
네. 아.
요렇게 해서 구분하는 거야.
아.
망치가 내가 봤을 때 똑바로 서 있으면 타격이 들어가 있는 모드, 이렇게 돼 있으면 없는 모드.
네. 아.
이건 어떨 때 쓰냐면 처음에 길을 잡을 때 타격 없는 모드로 해.
아. 음.
타격이 있으면 튀어 처음에.
네.
그래서 처음에 골조가 있고 콘크리트 다음에 석고로 마감을 해놓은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음. 네. 네.
그럴 때 이걸로 석고 같은 경우는 한번 치고 들어가면 석고에서 콘크리트 벽 사이에 공간이 생겨.
아, 네. 네. 네.
그 공간 안에서 이 헛돌아.
아.
그래가지고 이 기능으로 석고 쪽 구멍을 뚫어준 다음에 그 다음 콘크리트가 나왔을 때 이 상태로 조금만 더 길을 내.
네.
그 다음에 길이 잡히면 타격 모드로 변경.
음. 아.
그리고 이 옆에를 보면 1, 2가 써있지.
네. 네.
1, 2. 지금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안녕하세요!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2가 보이면 회전이 빨라.
네. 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 지금 1로 바뀌지.
네.
회전이 느린데 힘이 세.
아.
그래서
네.
1 같은 경우는 코어를 뚫다가 얘가 벽에 좀 걸릴 때, 그때 1로 바꿔놓고
네. 네.
버튼을 누르면 2에서 안 돌아가던 게 돌아가긴 돌아가.
네.
힘이 엄청, 부하가 엄청 걸려서 여기를 꽉 잡지 않으면 이게 돌아가요.
네. 아.
조심해야 돼. 그래서 평상시에 그냥 2로.
네.
자, 이걸 알겠지. 망치 모양. 처음에 길 낼 때, 그 다음, 그러니까 길 낼 때, 그 다음 타격 들어간 거는 콘크리트 뚫고 나갈 때.
네. 네.
그러니까 길 잡을 때 처음에 2로 시작해야겠지.
네.
이거는 특별하게 끼지 않는 이상 1로는 안 바꿔. 2.
아, 네.
자, 잡아봐. 자, 처음에 1로 바꿨잖아. 이 타격 없는 모드로 바꿨잖아.
네. 네.
그러면 이 코아를 쓸 때는 수평으로 이렇게 쓰는 게 아니야.
네.
수평으로 쓰지 않아.
어.
처음에 잡을 때는 우리가 보통 위에서 사선으로 잡아서 길을 내는 경우가 있고, 밑에서 잡아서 사선으로 길을 내는 경우가 있어.
네. 네. 어.
왜 이렇게 길을 내주냐면 수평으로 잡으면 밟는 접촉 면적이 많잖아.
네. 네.
그래서 컨트롤하기가 더 힘들어져.
음.
그래서 윗부분이든 밑에 부분을 먼저 접지를 해준 다음에 거기서 길을 내서 봐봐. 대부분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밑에서 위로 하는 경우가 많아.
음.
위에서 하면 원래 우리가 모든 웬만한 타공은 다 위에서 밑으로 타공을 해야 돼. 수평 타공도 있지만 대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타공을 해.
네.
왜냐면 물은 밑으로 내려가잖아.
네.
그리고 외부로 나갔을 때도 마찬가지로 구멍이 밑을 바라보고 있어야 밖에서 빗물이 들이칠 때 물이 타고 내부로 안 들어와.
네.
그래서 무조건 타공은 수평이든 밑으로든 이 두 가지.
네.
근데 위에서 이렇게 잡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밑에서 잡는 게 편하더라고.
음.
자, 그래서 밑에서 잡아볼게.
네.
자, 봐봐.
네.
처음에 타격 모드 아니지.
네.
자, 이 손잡이 무조건 꽉 잡아야 돼.
네.
근데 나는 이 밑에 말고 여길 잡는 편이야. 처음에 길을 잡을 때.
음.
이래야 내가 힘이 더 잘 받더라고. 자, 몸에다가 딱 붙여.
네.
웬만하면.
네.
들어도 되지만 힘 받기가 이렇게 좋아.
네. 음.
자, 사선으로 이렇게 튄단 말이야.
네.
이렇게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힘은 무조건 꽉 줘야 돼.
네.
그리고 최대한 붙여.
음.
밀면서. 자, 길 잡혔지?
네.
좀 올려. 자, 위로.
네.
자, 지금 이 각도는 각도가 좀 많이 나오는 각도야.
네.
수평에서 한 요 정도는 들어줘야 돼. 자, 지금 끼지?
네.
자, 안 돌아가지?
네.
1단으로 돌려볼게. 돌아가지?
네.
근데 느려. 그래서 낀 거 없어지면,
음. 네.
우리 공구통에 일자 드라이버 긴 거 있지?
네. 네네.
그거 갖고 와봐. 그 다음 거 알려줄게. 이거 하나는 내가 뚫을게.
네.
그렇게 뚫고 나가.
네.
그러면 그대로 고기를 따라서 돌려봐 한번.
네.
걸렸지?
네.
꽉 잡아야 돼. 1단으로 돌리면.
네.
자, 살짝 살짝 빼봐. 살짝 톡톡톡톡 치면서 빼. 그냥 돌리지 말고. 자, 이거 이제 돌 걸렸잖아.
네.
그러면 밑으로 내려. 응. 자, 이럴 경우에 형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고 한 손으로 잡아.
네. 네.
그 다음 우리 스티로폼 박스 있잖아.
네.
이렇게 때려. 그 다음 안에 전선이 있는지 혹시 뭐 파이프가 있는지 그런 거 확인.
음. 네. 네.
그렇게 하고 다시. 벌써 숨찬 것 같다. 기계가 조금 그때 들어갈 때 각도 잘 안 잡히면 안 돌아가. 절대.
네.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갈 때는 살살 돌리면서 집어넣으면 되고. 자, 돌려봐.
음.
거기서 각도를 살짝 올려봐. 돌리면서 살짝만 올려봐.
돌리면서요?
올려봐. 안 들어가지?
네.
이렇게 각도가 안 맞으면 가다가 얘가 멈춰.
네.
이 모터 자체가 멈춰.
음. 음.
만약에 그런 경우에 멈췄을 때 계속 돌리잖아? 기계 고장나.
음.
멈추면 나중에 또 설명을 해주겠지만 몽키로 여기 잡아서 돌려줘.
네.
그러면 기계에는 부하가 안 걸리고 얘는 여기서 돌아가는 시스템이란 말이야.
네.
걸려있는 상황, 이 걸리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물 묻은 흙 같은 거 있으면 걸린다고 그랬잖아.
네.
그때 이걸로 돌려줌으로써 걸려있던 그 젖은 모래들 아니면 돌 알갱이라든지 아니면 철근 찌꺼기들이 이 구멍과 이 코아 날 사이에 껴.
네. 네. 음.
그 틈에.
네.
그러면 얘가 조금만 부하가 걸리면 기계가 멈춰버려.
음.
그런 경우에 여기다 몽키를 잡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야.
네. 네. 네.
그러면 얘는 부하가 안 걸리고 이 대 앞에 있는 이물질들을 빼주는 거야.
아.
돌려서 빼는 게 아니야. 얘를 돌려가지고 억지로 빼려고 그러면 고장나 분명.
아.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걸렸잖아. 그러면 처음에는 각도 조절을 해. 각도 조절을 한 다음에 조금 조금씩 돌아가면 살짝 당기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물질을 빼주는 거야.
앞뒤로요?
그렇지.
아.
지금 그 상황이 안 나와서 한번 상황 한번 본 거야. 오케이, 돌려봐.
아까 그 상태에서요?
아니 그냥 돌려. 이제 각도 잡아서. 그때 뻑뻑하잖아. 앞뒤로 왔다 갔다 해봐. 이 작업을 왜 하냐면 이 틈에 껴있는 먼지들 빼는 작업. 그러면 몇 번 왔다 갔다 하잖아.
아. 네.
잘 들어가.
아.
젖은 벽을 뚫을 때는 무조건 왔다 갔다를 많이 해줄수록 좋아 사실.
네. 음. 네.
계속 이게 걸릴 틈에 수분 먹은 모래 이 흙이 안 걸리게 하는 작업이야.
네.
계속 조금 조금씩 끼면 낄수록 그냥 멈춰버려.
아.
그럼 나중에 코어 펀치 써야 돼.
아. 네.
그것도 나중에 알려줄게. 한번 자, 끝까지 고!
네.
각도 잡아서 끝까지 밀어.
어.
끝까지 밀어봐. 오케이. 빼고 돌리면서 살살 돌리면서 끝에서 스톱. 코어 뚫는 방법 알지? 왜 스톱했냐? 이 지금 코어 날에는 이 양옆으로 홈이 있잖아.
네. 네.
우리가 저 방진 패드를 대잖아.
네.
그때 이거 아니지, 빼면 안 되지.
아, 어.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더 밀어 넣어봐.
네.
살 돌려봐.
아, 됐습니다.
응. 이 상태에서 방진 패드에서 완전히 빼기 전에 방진 패드를 건너올 때 이 상태로 빠지면 안에 있던 먼지들이 다 밑으로 흐른단 말이야.
네. 아, 예.
그래서 자, 봐봐. 이렇게 들어갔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살짝 돌리면서 나올 때 이렇게 돌려.
네. 아.
이 두 개의 구멍이 밑을 바라보지 않고 좌우를 바라보게.
네. 네. 아.
그래야 뺄 때 먼지가 이 밑에 걸려가지고 밑으로 먼지가 안 떨어진단 말이야.
네. 아.
그 다음에 우리 밑에 있는 이 털이에다가 넣고 탁탁탁.
네. 아.
자, 지금 우선 큰 거는 해냈네. 자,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네.
지금은 이 코어 날 안에 돌이 껴가지고 안 빠졌잖아.
네. 네.
나중에 이제 또 뭘 조심해야 되냐면, 우리가 다 외부잖아.
네.
내부도 있지만 외부, 이 반대편 벽으로 돌이 요 정도가 남았을 경우에는 돌이 이 코어 날 안으로 안 들어가고 밀려서 빠져버려.
네. 네.
그러면 1층에 예를 들어 차가 있다든지
아. 네.
뭐 사람이 지나다니는 인도라든지 이럴 경우에 그게 떨어져서 낙하하는 경우가 생겨. 그것도 주의를 해야 되는데 우선 그거는 신경 쓰지 말고 오늘은 뚫는 데 집중을 하자고.
아. 네.
이제 길 잡아서 다시 이 옆으로 해서 여기서 이쪽으로 똑같이 요 부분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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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반 먹고 여기 반 먹어가지고 길 잡아서 한번 뚫고 나가는 거 한번 해보자.
네.
한번 해봐. 처음 길 잡는 걸 잘해야 돼.
네.
그게 제일 어려워. 아니지. 모드가 어? 지금 우리 모드를 바꿔놓고 했네.
네.
이러면 훨씬 안 돼. 지금 바꾼 거 아니지?
아. 네. 계속 네.
계속 이 모드였지. 그러면 이제 그걸로 해서 길 잡은 다음에 모드 한번 바꿔봐. 훨씬 잘 뚫릴 거야.
네.
쉽지 않아, 처음에.
아니야, 더 길래야 돼, 더 길래야 돼, 더 길래야 돼, 더 길래. 자, 여기 이게 중요해.
네.
한번 길을 잘못 냈는데 만약에 고객집이었어.
네.
벽지가 발라져 있잖아.
네.
방금같이 했을 경우에는 주변에 있는 도배지 다 먹어. 큰일 난다.
네.
딱 갤 때 처음엔 이 두 손이 꽉 잡는 게 우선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길을 냈으면 밀어주는 힘이 중요해.
네. 아. 다시 위에. 아. 밀어줘.
아니지, 처음엔 고정이 중요하지.
고정이요?
고정해서 길을 탔으면 그 다음에 밀어주면서 길을 더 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내가 처음에 길 잡을 때 여기를 안 잡고 여기 잡는 거야. 짧을수록 힘주기가 더 좋거든. 자, 길 났지? 스톱! 모두 바꿔. 길 났으면. 오케이. 각도 조금만 내려봐. 처음엔 내릴 수 있어. 더 내려. 더 내려. 조금만 올려. 오케이. 요 상태로. 오케이, 스톱. 빼고, 뺄 때도 아까 말해줬던 방법대로 한번 빼고 돌려봐. 돌리면서, 아니지, 아니지.
아.
돌려. 우선 돌려서 살짝 돌려. 그렇게 해서 부드럽게 빠지는 지점에 나왔을 때
네. 어이구.
그게 각도가 안 맞으면 그렇게 돼.
아. 오.
조금은 괜찮아. 그 상태에서 이제 손으로 살살 돌리면 한번 잡아봐. 돌려봐.
여기를요?
아니지, 아니지. 대를 잡아야지.
아, 대를요?
안 돌아가네.
네.
자, 한번 형이 한번 해볼까?
아. 네.
봐봐. 물론 이제 상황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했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잘 돌아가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뺀다.
네.
자, 돌아 한번 봐봐.
아.
아니지, 저걸로 빼야지. 여기 있잖아요.
그치.
일로 와서 빼면 안 될까?
네.
카메라 좀 가리지 말고.
아, 네.
빼봐. 아니야, 안쪽으로 해.
그, 네.
왜냐면 봐봐, 이것도 돌을 제낄 때도 여기에서 우리가 이 구멍 뚫는 안쪽으로 제끼지 않으면 바깥쪽을 제끼면 밖에는 지금 도배지가 있잖아.
네. 네. 네.
석고가 있고, 그러면 제꼈을 때 석고가 먹는 경우가 있어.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안쪽은 제끼잖아. 이렇게
아.
지금 얼마 안 돼가지고 잘 안 빠진다. 깊이가 잘 안 되면, 많이 안 되면 잘 안 빠져.
어.
자, 안으로 제끼는 거야. 안으로.
아, 네.
바깥으로 제끼면 돌이 강하게 붙어 있을 때는 여기 있는 석고가 확
다 바스라서. 아.
안으로 제끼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뚫는 거는 여기까지 뚫었으면 마지막에 반대로 떨어지는 것만 조심하면 돼.
네.
그게 기준이 코알날이 이만하면 한 반 정도, 3분의 1 미만으로 가면 보통 떨어져.
반 정도요? 아.
차에 찍히는 경우 되게 많아. 그래서 사고 되게 많이 나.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 뭘 하냐면 벽의 깊이를 재.
아. 네. 깊이를.
깊이를 먼저 재. 그러니까 벽의 두께를 먼저 재. 그 다음에 코아 날에 대에다가 체크를 해. 그리고 코아 저 날 길이를 계산한 다음에 마지막 돌을 뺄 때 최대한 코아 날에 많이 먹을 수 있게끔 그 구간쯤에서 마지막 돌을 빼줘.
네.
그 다음 마지막에 반 이상 걸릴 수 있게끔을 남겨놓은 다음에 돌을 다 뺀 상태에서 끝까지 가는 거야.
네. 아까 거기 여기 이만큼 돌린 다음에 좀 빼고 돌 아까처럼 꺼내고 나서.
그렇지. 반 이상이 남는 상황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미는 거야.
네. 네.
근데 또 뭐가 있냐면 이 사고가 하도 많이 나니까 우리 시방서상에는 반대쪽에서 낚시 뜰채 같은 거 있잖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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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뜰채 같은 걸로 받아주게 돼 있어.
아.
마지막 구멍을 뚫었을 때.
아.
근데 보통 그렇게 못 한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제 선수들은 뜰채 없이 반 이상 남겨놓은 상태에서 밀어.
네. 네.
그러면 코아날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또 실내 거실에서 베란다가 있어.
네.
그 사이를 뚫을 때는 이 외부에 사람이 다치거나 차가 다칠 일은 없지만 바닥에 타일이나 장판이 손상될 경우가 있잖아.
네. 네. 네.
그럴 때는 그냥 조금 남았을 때 이 두께를 재놨으면 뚫지 않는 사람한테 말을 해.
네. 네.
그러면 스티로폼이나, 그러니까 보통 우리 스티로폼이 제품에서 나오잖아.
네.
그 스티로폼을 반대에다 대고 있어.
네. 음.
그러면 밀려서 떨어지는 경우가 없지.
네.
스티로폼은 좀 깔아먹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많이 작업해.
네.
실내 작업을.
아.
외부 작업할 때도 창문으로 손을 넣어서 그렇게 막을 수 있으면 그렇게 작업해.
네. 음.
뜰채까지 굳이 사용 안 하고. 이번엔 끝까지 갈 거야.
네.
그러니까 너는 지금 문제가 생기면 좋아. 그래야 내가 문제를 잡아줄 수가 있으니까.
네.
자, let's go!
이쪽 구간이요?
더 낮춰. 각도를 처음에 길을 잡을 때는 각도를 조금 많이 줘야 돼요.
네.
밑으로 내려야지.
아, 저요?
더 줘, 더 줘. 이왕이면 더 줘. 힘든 자리에서는 그 정도 주는 게 더 좋아.
네. 아, 이렇게 해도 자세는 상관없나요?
상관없어. 네가 뚫을 수 있는 자세를 찾는 거야.
아,
대신 꽉 잡아야지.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이 돌이 더 어려운 거야. 우리는 가정엔 평평하잖아.
네. 네.
근데 하나 더 좀 다른 부분이 뭐냐면 석고 때문에 좀 힘들어.
아, 네.
석고는 힘이 없어. 석고를 뚫고 빈 공간이 있다고 그랬잖아. 그 빈 공간을 넘어서 콘크리트까지 갈 때까지 손에 힘을 꽉 주지 않으면 날이 돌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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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회전력에 의해서 얘가 너가 꽉 잡지 않으면 그냥 회전력으로 돌아. 그러면 석고를 덕덕덕덕덕 치면서 이게 벌어져.
아,
근데 이거의 장점은 울룩불룩한 단점이 있지만 빈 공간이 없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연습을 하면 나중에 콘크리트 벽에 도배지가 돼 있는 데는 아주 쉽게 할 수 있지.
음, 네.
그렇잖아. 평평하니까 공간도 없고. 단 석고가 있는 콘크리트가 있고 석고가 있는 데는 이제 얘기는 또 달라져.
아, 이제 그거 달라요.
그때는 그러니까 석고가 있으면 좀 긴장을 해야 돼.
네.
그래서 길을 잡는 걸로 석고층을 뚫고 타격 없이 그 다음 콘크리트 면이 나올 때까지도 우선 길을 한 번 더 잡아줘야 돼.
네. 아,
근데 봐봐, 생각해봐. 각도를 줘서 뚫잖아.
네.
그럼 석고층에 넘어가서 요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콘크리트에 길을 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길을 내면 어떡하지? 세우지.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석고가?
음, 그 위에 부분들이 다,
위에가 조금 넓어져.
네.
어쩔 수 없어.
음,
그래서 처음에 길 잡을 때 조금 더 선수가 되면 각도를 최대한 적게 주고 구멍이 최대한 동그랗게 나올 수 있게 만들지.
네. 네.
근데 처음엔 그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어, 네.
그러니까 석고층은 타격 모드 없이 반대로 돌려서 딱 뚫잖아.
네.
내가 꽉만 잡고 있으면 평으로도 잘 뚫려.
음,
얘는 희마리, 석고는 희마리가 없단 말이야.
네.
근데 뚫어서 그 다음에 이 상태를 유지했을 때 콘크리트가 나왔을 때 각도 어차피 줘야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석고가 또 밑에가 까이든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 아예 이 상태에서 가서 콘크리트까지 간 다음에 길 잡으면 올리는 거야.
네. 음,
그러면은 처음에 이렇게 가다가 내리면 밑에 먹는 거나, 처음에 이렇게 가다가 위로 올리면 위에 먹는 거나 매한가지라는 거지.
네. 네. 아, 그러면은 석고 뚫을 때도 그냥 한 방향으로 일단 쭉 가다가, 네.
그렇지. 사선으로 뚫어. 그 상태에서 콘크리트 나온 것까지 사선으로 먹어야 길이 그대로 가잖아.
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리면 밑에 먹잖아 어차피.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석고도 이렇게 가면 위험해.
네.
접촉면을 줄이는 게 중요해. 살 댈 때는 잡는 힘이 중요하고 길이 들어갔으면 미는 힘이 중요해.
네.
자, 이번에는 최대한 안 튕기게 한번 해보자.
네. 네.
아, 좀 더 밑으로.
그렇지. 스톱! 오케이, 그대로 가. 각도 잡아준 거야.
네.
스톱! 하나 까먹은 거 있지? 그렇지. 그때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더 그냥 누른 상태로 왔다 갔다 해줘.
아, 예. 그리고 마지막 일단 뺄 때
그렇지. 이게 옆에다가 살 놔두고.
위로.
그렇지. 지금
네.
내가 아까 전에 요만큼을 빼서 그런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안 빼.
네. 음.
한 날 다 넣어. 한 날 다 넣어.
아, 네.
끝부분에서 조절하는 거야.
아, 네.
중간에 뺄 이유가 별로 없지. 시간만 오래 걸려.
아,
빼는 작업을 줄여야 돼. 한 날 다 넣고 한 지금 봐봐.
네.
요만큼까지밖에 안 들어간단 말이야.
네.
한 요 정도도 왔을 때 끝까지 오면 해보다 보면 감이 오지만 넣다가 그 안에 걸리잖아?
네. 네.
그러면 탁탁탁탁 튀어. 더 이상 못 들어가니까.
음. 네.
이왕이면 빼는 작업도 줄여야 돼.
아, 예.
끝까지 간 다음에.
네.
자, 요번 거까지 가고 좀 한 판 쉬자. 그리고 하나만 더 뚫고 끝내자.
온갖 신경을 다 쓰다 보니까 온몸에 힘이 다 들어가요.
그건 어쩔 수 없지. 이거 한번 뚫어보자. 근데 지금은 처음이라 그래. 근데 나는 설비할 때도 건식코아보다는 습식 코아를 많이 쓰긴 했지만 건식도 쓰거든. 습식 못 쓸 때. 어디를 한번 넣어볼까. 그러니까 처음에 안 튕기는 게 제일 중요해. 안 튕기는 게.
네.
그러니까 그때는 타격 모드를 없애고,
네.
바짝 붙여. 처음에는. 나는 뭐 배든 뭐 어깨든 처음에 딱 붙여.
네. 네.
자, 한 번 더 보여줄게.
네.
한 번도 안 튀겼지 지금.
네.
딱 붙여. 어디든. 난 지금은 자세가 안 나올 거야. 난 여기 붙였어. 또 하나.
어, 네.
자,
어.
짧게 잡고 어디든 붙여서 자세 잡고.
네. 네.
지금은 또 더 낮아지니까 자세가 안 나오잖아.
네.
지금 또 여기 붙였어.
아.
방금은 너무 각도를 확 올리니까 안 돌아갔잖아.
네.
살살.
음.
그럼 한 손 잡고 모두 바꾸고
네. 음.
다시 또 여기도 이렇게 나 허벅지 붙였어.
네.
물 한 잔 마시고 가자.
네.